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예쁜 다육이 보여드리는 수요일이죠. 오늘은 철화가 이렇게 풀렸을 때도 아니면 풀리지 않았을 때도 너무너무 예쁜 다육들 열심히 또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또 젤리가 되는 다육, 그리고 계절금, 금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보라보라 예쁜 다육, 그리고 외두인데 너무너무 엽성도 예쁘고 생김새도 예쁜 다육들, 그리고 군생 아주 색감이 끝내주는 다육, 여러가지 또 다양한 풍성풍성하고 큼닥큼닥한 다육들로 준비를 했어요. 지난주에는 제가 좀 작은 다육들 위주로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큼닥큼닥한 다육들로 오늘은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중간까지는 좀 큰 사이즈 다육, 그리고 뒤쪽으로는 한 10cm에서 10cm 조금 넘어가는 다육들 위주로 이렇게 보여드려 볼 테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다육들 상단에 있는 모래요정 번호로 주문 문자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요 다육이는 뉴진스라는 다육이에요. 제가 가끔씩 이게 이제 세트 상품으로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단품으로도 보여드리고 뉴진스를 이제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뉴진스가 정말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굳혀놓으면은 약간 백봉 계열이나 아니면 통통하고 이렇게 분감이 있으면서 핑크핑크한 색감이 나는 다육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뉴진스를 한 번쯤은 꼭 추천드리고 싶은 다육 중에 하나예요. 요거는 지금 14cm 풀분 속에 들어있어요. 원형 풀분 속에 들어있는데 이건 이제 수입 들어온 거고 국내에서 다 이렇게 지난 봄에 수입이 들어와서 다 이렇게 뿌리를 잡고 이렇게 지금 예쁜 자구까지 달아주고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지금 분홍빛으로 발그레하게 지금 색상이 들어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요렇게 다 이렇게 얼굴 동글동글 예뻐요. 그리고 여기 지금 밑에 층 있죠? 요 입장은 어떻게 하는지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 억지로 떼어내면 고구마 순 벗겨지듯이 쭉 줄기가 내려가니까 여기를 다 가위밥으로 잘라주시고 여기에 집중해서 예쁘게 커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 뉴진스를 제가 가끔씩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게 제가 그 작년에 판매했던 뉴진스예요. 요렇게 분홍색으로 이쁘고요. 물들고 굳혀지면 이렇게 둥글둥글해지는 그런 다육이에요. 그래서 제가 왜 백봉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렇게 둥글둥글한 그 라우이나 요런 분감 있는 다육들 있잖아요. 그런 다육이가 이제 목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예쁜 그런 품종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많이 골라오려고 했더니 이렇게 두수 많고 둥글둥글한 아이들이 많지 않아서 좀 많이는 못 가져왔어요. 요거는 이제 제가 다 털어서 이제 발송을 할 거고요. 대신에 요거 원래 4만원 이 뉴진스의 가격인데 제가 5,000원 할인 사이즈가 좀 있다 보니까 좀 5,000원 할인 특가로 보내드려 볼 테니까 보시고 이제 요거는 이제 공간 좀 되시는 분들 그리고 동글동글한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골라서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둥근이 비치후리대. 둥근이 비치후리대가 아주 예쁜 연두 형광 연두로 많이 맑아져 있죠. 이렇게 맑아진 다음에 지금 보여지는 요런 주황 라인으로 이렇게 빛을 내는 그런 다육이잖아요. 나중에 조금 더 연두빛이 더 노래지고 이 주황빛이 더 깊어지는 그런 색감으로 예쁜 다육이에요. 그래서 공간이 이제 적거나 아니면은 약간 우리 집이 해가 부족한 분들은 정말 요 둥근잎을 타이트하게 아주 짜풋하게 여백도 없이 그렇게 심어주셔야 조금 요 아이가 잘 자라줄 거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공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조금 넉넉하게 심어주면은 어떤 예쁜 짓을 하냐면 밑에서 자구를 이렇게 올려주는 아이예요. 자구도 또 잘 달아요. 요건 커팅 군생이긴 한데요. 아가테 커팅이 이루어져서 짱짱하고 예뻐요. 그래서 보면 지금 여기 꼬물이들 한두 개씩 다 이렇게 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소담하게 심어가지고 요 꼬물이들까지 탁, 여기까지 꼬물이 얼굴까지 딱 흙으로 묶어서 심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지금 요거는 요게 지금 11cm 화분 속인데 얼굴이 큼닥해서 분 밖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둥근이 비치 후리대 14,000원이고 목대도 이쁘고 얼굴도 이쁘고 아주 이렇게 예쁘고 여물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뭔지 아세요? <laughs> 어마어마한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시그린이에요. 요 아이시그린은 지금 요게 분을 얼른 옮겨서 더 큰 대품으로 만들어야 되는 아이시그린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 꼬물이들 보이시죠? 어마무시하게 터져 있는 이런 꼬물이들. 이게 여기 이 농장 사장님네 아이시그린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요거를 제가 이렇게 큰 사이즈를 지금 굳히고 있는 중인데 이게 딱 지금 1년 차예요. 1년 차인데 많이 이제 각도 더 많이 선명해졌죠. 각도 선명해지고 핑크빛도 들어오기 시작했고, 아이시그린은 뭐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예쁜 품종이라서 요거 제가 심을 때만 해도 아이시그린이 이제 막 외두 군생 찾기가 진짜 어려웠어요. 불과 1년 전만 해도. 근데 이제 많은 사장님들께서 이렇게 군생들을 많이 만들어 주시는데 여기 진짜 아이시그린 지금 보세요. 아유, 지금 이거 그냥 소담소담해요. 어떻게 이렇게 농사를 잘 지으셨을까요? 아주 물 빵빵해요. 이거는 이제 한참 물 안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심으셔도 한참 고정대 딱 꽂아가지고 안 흔들리게 놓으신 다음에 나중에 뭐 한 달이 지난, 심고 한 달 정도 지나면 밑으로 센 저면 말고 약간 밑에 물감만 좀 있게 이렇게 저면해 주시면 움직였던 뿌리들이 다 그렇게 잘 내려올 수 있는 정도예요. 지금 보시면 그 바글바글 아주 그냥 바글바글 하다는 게 여기서 이렇게 표현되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시그린은 정말 키워놓으면 정말 너무 예쁜 다육이에요. 저는 이거를 이제 딱 균형을 맞춰서 심어놨는데 지금 자구가 여기서 또 이렇게 두 개가 달아줬어요. 그러는 바람에 얼굴이 틀어져서 분갈이를 이제 방향을 맞춰서 해줘야 되는데 그냥 요 모습이 예뻐가지고 이렇게 두고 있는 거거든요. 보시면 요렇게 아이시그린은 묵으면 정말 조각으로 깎아낸 듯이 이런 각들이 짧아지면서 이렇게 선명하게 만들어지고, 그리고 정말 맑은 아이보리 색깔에 거기에 아주 예쁜 분홍빛이 들어오는 진짜 발그레한 부끄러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진짜 부끄러움 타는 얼굴처럼 정말 진짜 그 정도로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요. 요 아이시그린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이게 지금 사이즈가 이렇게 보면 한 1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구도 많아서 요거는 이제 막 더 키우셔야 돼. 그래서 나는 아이시그린 진짜 크게 해서 진짜 예쁘게 한번 굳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딱 큰 분에 넣으셔갖고 요 꼬마들, 아직 덜 자란 꼬마들까지 싹 올라오게 만드셔가지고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시그린 커팅 군생이고요. 가격은 30,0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 라피네, 요즘 라피네 엄청나게 예쁘게 물들고 있는 시즌인 게 바로 요 라피네잖아요. 라피네도 물들면 핑크핑크하게 물들어서 굉장히 사랑을 받는 품종 중에 하나인데, 요건 커팅 군생인데요. 라피네 커팅 군생이 이제 작은 포트 두수는 더 많아도 요렇게 얼굴이 좀 작은 요거 반만한 사이즈들이 주로 재배 농가에서 나오는데, 이번에 엄청 큰 사이즈로 이렇게 라피네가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요렇게 요게 지금 수분이 쫙 빠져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싹 털으셔가지고요. 요렇게 모아서 수형 딱 잡아가지고, 지금 여기도 이렇게 벌어져 있죠? 딱 수형 잡으셔서 심으신 다음에 이제 굳히기는 작업만 하시면 되는 그런 라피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라피네 좀 큰 사이즈니까 요것도 좀 큰 화분에 넣으셔가지고 싹 모아가지고 예쁘게 따글따글하게, 그리고 분감 있는 상태에서 아주 예쁜 분홍색으로 물들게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라피네 가격은 24,000원이고 지금 딱 택배 보내기 좋은 그런 정도로 지금 물이 빠져 있는 상태예요. 수분감이 없어요. 그래서 받으셨을 때 약간 물 주고 심고 싶으신 분들은 물 주고 심으셔도 되고요. 요게 나는 이제 그냥 심고 한참 있다가 물 줄 거다 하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하셔도 되고, 이게 한겨울에 라피네는 멀로처럼 약간 이제 여기 아이시그린도 그렇고 라피네도 그렇고 그러니까 물을 좀 아예 거의 단수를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지금 조금 깊은 겨울이 안 된 상태였을 때 지금 통통하게 만들어 놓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 물을 안 주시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금 아이시그린은 물이 빵빵하니까 물을 많이 안 주셔도 괜찮고, 라피네는 한번 살짝 물을 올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 물을 안 주시면은 딱 예쁘게 겨울을 버틸 것 같아요. 그래서 라피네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너무 예쁘죠? 이게 한엽 홍사철화예요. 한엽 홍사철화는 제가 단품으로는 한 번도 안 보여드리고 세트에만 넣어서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이 환엽홍사 철화의 요런 모습이 제가 반해가지고 요거를 데리고 왔었는데 가격대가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기다렸더니 가격이 많이 좋아요. 사이즈가 진짜 엄청 좋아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 얼굴도 너무 예쁘고, 환엽홍사가 좋은 점이 이렇게 철화가 풀렸다 엮였다를 굉장히 많이 반복해서 생얼도 많이 나오고 또 철화가 되고 생얼도 나오고 철화가 되고 이런 식이에요. 수형들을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얘도 여기가 이렇게 있지만 여기도 쌩얼, 여기도 쌩얼, 여기도 쌩얼 이런 식으로 쌩얼들이 많이 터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홍사는 묵으면 홍사에 이런 무늬가 있어요. 이게 홍사의 특징이거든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무늬가 있고 약간 겨울 꼭 크리스마스가 생각나는 듯한 그 겨울을 소품 장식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다육이에요. 느낌이 약간 털도 있는 것 같고 약간 벨벳 느낌이 나잖아요. 털은 없어요. 근데 그런 느낌이 나는 요런 스타일의 다육이에요. 그래서 묵혀놓으시면 진짜 예쁘고요. 지금 요건 좀 덜 묵은 아이인데 이렇게 묵으면 자주빛을 이렇게 올려주면서 진짜 예쁘거든요. 요거는 제가 대품 사이즈 갖고 있던 건데 이렇게 예뻐요. 그래서 따글따글하게 굳히시면 끝내주는 아이고, 요것도 지금 14cm 풀분 속에 들어있지만 분 밖으로 이렇게 벗어나고 있어서 사이즈는 16, 17 뭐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볼 때는 너무 크게 키우려고 하시지 마시고 따글따글하게 지금 요 아이 지금 이 분안에서 굳혀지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굳혀서 얼굴 둥글둥글하게 만드시면 돼요. 환엽 홍사 철화니까. 그래서 요 환엽 홍사 철화는 가격은 30,000원이고 지금 요게 가격대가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이게 요 정도 사이즈가 이렇게 원형분에 지금 요 사이즈가 거의 60,000원대예요. 그래서 사이즈만 놓고 보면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요게 잘 커 있는 상태라서 얼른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요 환엽 홍사철화 가격은 30,000원이고 요렇게 얼굴 쌩얼과 철화가 공존하는 아주 예쁜 수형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라피네 루즈. 라피네 루즈가 작년에 너무너무 핫했잖아요. 기억나세요? 그 라피네 루즈가 지금 이제 막 색감이 올라오고 있네요. 막 엄청 짙은 정말 당근 같은 그런 아주 짙은 다홍색으로 물이 드는데 아주 예쁜 그런 다육이에요. 요건 자연군생인데 이 라피네 루즈가 원래는 가격대가 되게 좀 좋은 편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좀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인을 넣었어요. 그래서 40,000원인데 35,000원씩 이렇게 보내드리고, 지금 요게 15cm 딱 제 엄지하고 새끼손가락 한 뼘이 들어가는 정도의 사이즈의 다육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지금 얼굴 둥글둥글 예쁘고 지금 주황색 라인 타는 거 보이시죠? 제가 얼굴 막 자구 바글바글 달고 있던 그 라피네는 아직도 자구가 펴져 나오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키우셨는지 모르겠어요. 라피네 루즈는 정말 색감이 약간 정말 당근처럼 물이 드니까 그렇게 주황빛 라자가나 그런 다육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라피네 루즈 혹시 작년에는 너무 핫해서 수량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큰 사이즈는 못 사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요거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요 마디바. 요 마디바가 진짜 이 포트에서 묵고 묵고 묵어서 이렇게 이쁜 지금 살구빛을 내고 있잖아요. 요게 지난번에 갖고 왔을 때 저는 마디바는 웬만한 분들이 다 갖고 계실 것 같아가지고 많이 못 챙겨왔는데 그때 주문이 진짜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마디바가. 그래서 제가 요 농장 갔을 때 요 이쁜 마디바 좀 더 데리고 왔어요. 정말 불가사리 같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 묵으면 마디바가 프릴이 엄청나게 진짜, 진짜 쪼글쪼글쪼글쪼글 누가 이렇게 고무줄 왜 바지 고무줄 쭉 당기면은 주름 가는 거 있죠? 그 정도로 이렇게 주름이 가거든요. 그래서 요 마디바 지금 요게 사이즈가 한 14cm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 마디바 묵은둥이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반듯하니 예쁜 마디바 지난번에 구매 못하신 분들은 이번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은 요게 창과 이런 에케베리아라고 하죠. 이런 국민 다육과 이렇게 해서 만든 상품인데 너무 예쁘잖아요. 생긴 거 보세요. 이렇게 얼굴도 예쁘고, 그리고 약간 젤리같이 지금 딱 보면은 약간 하리보 같은 그런 젤리, 아가들이 먹는 젤리 약간 속이 비칠 것 같은 그런 입장을 하고 있잖아요. 입장도 너무 예쁘고 엽성도 너무 예뻐요. 요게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저는 요 화분에다가 많이 키워놨죠. 뽕딱하니 이렇게 예쁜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건 키우면 키울수록 얼굴이 더 예쁜 그런 다육이고, 여기 조금 더 짧아지고 더 맑아지고 투명해지고, 그래서 그리고 굉장히 이 붉은 빛이 맑은 투명한 다홍빛처럼 물이 들거든요. 이름은 오드리라는 이름을 하고 있는 다육이고, 그리고 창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창의 그런 손톱에서만 딱 표현이 되는 그런 색감이 아니라 전체적인 느낌이 아주 예쁜 맑은 다홍톤이 되는 오드리. 그래서 요 오드리 가격은 16,000원이고, 이 화분은 지금 12cm 화분 속에 요 정도 들어와 있으니까 식물은 10cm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예쁜 오드리 하나 보여드렸고, 요렇게 포인트 되는 화분에 탁 하고 넣어서 한번 심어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 금. 사실 이거는 금이라고 표현하기는 그렇고 계절 금이 정확한 표현일 것 같아요. 이 블루 서프라이즈 금을 키우고 계신 분들은 여름만 되면은 금이 없어졌다가 찬바람이 나면 갑자기 금이 나오고 막 이런 거를 혹시 느끼고 계셨을 거예요. <laughs> 이거 뭐야, 나 이거 잘못 샀나 하실 텐데 그게 아니고 요 특징이에요. 이 금이 사라졌다가 나타났다, 계절에 따라 나타났다 사라졌다 한다 해서 계절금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왜 약으로 일부러 막 금 가운데 생장점을 만드는 인위적인 게 아니고 요 엽성에서 그런 성질을 갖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10cm 화분 속에 들어있고요. 요렇게 지금 금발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이게 다 올라온 게 아니라 지금 색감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이에요. 이 계절금이 지금 다시 생장점에 들어오고 있다. 여기 딱 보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들어오고 나면 여기 생장점 있는 부위가 조금 더 이렇게 보라보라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블루 서프라이즈 계절금 이렇게 준비했고 가격은 16,000원이에요. 커팅 군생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파이브스타. 파이브스타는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laughs> 자꾸 소개하게 되는 다육이에요. 왜 제가 좋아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파이브스타가. 근데 이거를 베란다 분들이 요 느낌을 못 느끼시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저희 거리대에서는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 베란다 안에서는 사실 저 정도 황홀한 색깔까지 보기는 어려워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저 파이브스타는 재배농가 사장님께서 이렇게 약간 철화가 엮이는 느낌이 들어서 번식하려고 두셨다가 저한테 선물로 주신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애지중지 판매도 안 하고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게 다홍 색깔로 물이 들어오고 있죠? 당근빛으로 <laughs> 이거야말로 진짜 당근빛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이렇게 초록색과 이 주황색이 공존하는 이런 느낌들이 이 진초록, 이 잎장이 진초록인 아이들이 물들면 주황색, 점점 더 짙은 주황빛으로 물이 들어요. 그래서 파이브스타 도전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한번, 난 좀 다육이 좀 잘 키우고 우리 집은 환경이 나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도전해 보시고, 요거 화분은 9cm 풀분 속에 들어있는데요. 얼굴이 이렇게 벗어나니까 10cm 조금 넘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커팅 군생인데 짱짱하게 잘 붙어 있어서 식재하기도 좀 편안하실 것 같아요. 여기서 파이브스타 황홀한 색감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요거는 저를 칭찬하고 싶어요. 사실 저는 이 줄리아 금철화가 이 물드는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제 요거를 굉장히 사고 싶었었는데 정말 제가 딱 1년 참았거든요. <laughs> 1년 참았으니까 잘했어요. 왜냐면은 가격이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철화는 번식이 사실 되게 잘 되는 품종이잖아요. 요렇게 철화가 엮여 있다면은 그 가지를 이렇게 잘라서 꽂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철화는 번식률이 좋아서 가격대가 금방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정말 가격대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지금 요렇게 예쁜 빨간 색깔로, 정말 황홀한 빨간 색깔로 물이 들어요. 금들이 물들었을 때 그 핑크빛이 정말 아주 선명하면서 화사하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 줄리아 금철화는 요 포트는 9cm고 아주 작은 사이즈예요. 크지 않아요. 정말 제가 요렇게 요만하다 할 정도로 작은 사이즈인데 요거 한번 키워보세요. 줄리아 금철화가 이게 막 철화가 풍성해지면은 쌩얼했다가 풀렸다 엮였다 이걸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풍성한 그런 줄리아 금이 돼요. 그리고 나는 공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은 지금 심어져 있는 이런 9cm 화분 속에다 심으셔가지고 여기서 촘촘하게 엮이면서 잎장이 짠짠하게 그렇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나이가 먹은 묵은둥이를 보니까 굉장히 멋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이 줄리아 금철화가 지금 이렇게 9cm 화분 속에 이렇게 작게 들어가 있는 요 포트는 지금 가격은 8,000원이에요. 제가 큰 사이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요렇게 크게 키워놔도 예뻐요. 그러니까 커지면 안 예쁜 그런 품종이 아니라 이렇게 커져도 예쁜, 얼굴이 이렇게 많아지면서도 잎장이 잔잔해지고 이렇게 핑크빛으로 라인을 그려서 아주 예쁜 요런 얼굴을 하니까 요 아이를 데려다가 요렇게 금닥하게 키워보셔도 되고, 아니면 작은 화분 속에서 촘촘하게 엮이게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퓨어러브, 이 퓨어러브는 커팅 군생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사두 군생이에요. 그리고 요게 이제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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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가 풀렸다 이런 걸 반복을 하잖아요. 이런 퓨어러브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요 아이들이 이렇게 층도 높고 이제 또 나중에 묵으면 또 목대가 생겨서 또 목대가 생긴 예쁜 수형을 또 만들어요. 그러니까 요 아이들 퓨어러브 이제 군생이 필요하셨던 분들 가격도 너무 좋아요. 8,000원이에요. 퓨어러브가. 그래서 요 퓨어러브 군생 지금 10cm 화분 속에 있고요. 요렇게 얼굴 두수 기본 사두로 되어 있고 이제 막 젤리가 되어 가려고 준비 중이에요. 아직 젤리가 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요 퓨어러브 가격은 8,000원이고, 그 다음에 여기 온슬로우 철화. 온슬로우 철화 큰 사이즈 제가 15cm 풀분 속에 들어있는 큰 사이즈만 좀 갖고 있었어요. 좀 큰 사이즈가 지금 금액대가 조금 아직은 세고, 그리고 또 너무 사이즈 부담이 있으셔서 그걸 보시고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또 작은 사이즈를 자꾸 문의를 주셨는데, 재배농가 사장님께서 작은 사이즈를 만들어 놓고 출하를 아직 안 하셨는데 이번에 갔더니 이제 판매를 하신다고 그러셔서 얼른 데리고 왔어요. 온슬로우 철화는 사실 이 철화가 예뻐서 키운다기보다는 온슬로우 철화를 제대로 키워보면 작품이 나오더라고요. 온슬로우 철화를 가지고 왜 파랑새 철화가 굉장히 귀한데 파랑새는 자연군생이 정말 되기가 어려운 품종 중에 하나잖아요. 잎꽂이에도 얼굴이 하나가 나오고 적심에도 두수를 많이 안 달고, 더군다나 이제 자연군생은 없는데 요렇게 애기 때 약간 철화 성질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풀리면서 굉장히 두수 많은 그런 파랑새를 만드는데, 이 온슬로우도 마찬가지예요. 온슬로우는 이제 묵으면 뺑돌이 수형은 하지만 정말 이렇게 황홀할 정도로 이게 이제 다 풀린다고 보시면은 어마어마한 두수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때 온슬로우가 지금 여기 살짝 보이는 핑크빛, 정말 요 정도 핑크는 아니지만 또 온슬로우만의 핑크빛이 있어요. 그걸로 막 물들여 놓으면은 정말 끝내준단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멋있는 수형이 만들어지는 게 바로 온슬로우 철화예요. 그래서 귀해가지고 찾기도 어렵던 게 이렇게 수입이 들어오면서 이제 농가 사장님들이 수입을 종자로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번식을 하신 거죠. 그래서 요 온슬로우 철화 지금 7.5cm 사과풀분에 들어있지만 가격은 이제 조금 아직은 있죠. 20,000원이에요. 그래서 여기 포인트로 온슬로우 하나씩 다 달린 아이들로 제가 데리고 왔거든요. 그래서 보시고 온슬로우 철화 너무 큰 사이즈 부담이셨던 분들은 여기 지금 7.5cm 풀분이고 철화는 세력이 좋아서 금방금방 잘 커져요. 그래서 예쁜 너무 타이트한 화분보다는 조금 여유 있게 심으셔가지고 예쁘게 한번 작품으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주 황홀한 핑크빛 분감이 있으면서 아주 예쁜 핑크빛, 이게 바로 라피네 물드는 모습이잖아요. 제가 아까 소개한 라피네가 바로 요 얼굴 타입인데요. 라피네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언젠가 한번 방송에서 얘기했던 적이 있을 거예요. 라피네는 이렇게 둥글둥글한 타입이 있고요. 조금 잎장이 작고 약간 잎이 뾰족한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린 생얼은 요 얼굴을 하고 있는 둥글둥글한 수형의 라피네인데 물들면 정말 예쁜 환상적인 핑크빛이에요. 요즘에 해외에서 이 라피네를 엄청 많이 찾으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중국 시장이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요거 많이 찾아서 요즘에 외국으로 또 많이 나가고 있대요. 국내 시장에서도 가격이 좋아서 많이 나가고 외국으로도 많이 나가고 아주 요즘에 효자 상품이 바로 요 라피네 철화인데요. 없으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요 라피네 철화 가격은 8,000원이고 이렇게 이쁜 아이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요것도 7.5cm 사각 풀분 속에 들어있는 사이즈예요. 그 다음에 여기 내 사랑 제스타. <laughs> 전 제스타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스타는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laughs> 베란다 분들한테 이제 어려운 분들은 어렵고 또 다른 분들한테는 안 죽는 다육 중에 하나로 꼽히기도 해요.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얘 성질을. 저는 사실 제가 제스타를 심었을 때 전 제스타는 진짜 한 번도 탈이 나서 죽거나 그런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이제 햇빛 요구량이 많은 다육이다 보니까 약간 베란다에서는 충분히 웃자라고 또 남을 아이죠. 근데 이제 거리에서 쓰시는 분들은 이 환상적인 요런 자주빛, 아주 짙은 자주 색깔이잖아요. 이런 자주 색깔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의외로 분을 좀 작게 쓰면 순둥순둥해요. 그래서 요 제스타는 이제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예요. 요 색감 때문에. 그리고 요 제스타 철화도 7.5cm 풀분 속에 들어있고 가격은 8,000원이에요. 여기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이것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주문을 주시고요. 제가 이번에 소개한 아이들 중에 이렇게 좀 수형이 가다 이렇게 파손될 것 같거나 좀 부러질 것 같은 아이들은 다 좀 털어서 이렇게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거는 분채 가고 어떤 건 털어서 가고 이럴 것 같으니까 배송 시 참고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요거는 데렌 올리버라는 다육 아세요? 옛날 구종 다육이에요. 그 다육이가 아까 블루 서프라이즈 금처럼 이렇게 산반으로 쭉쭉쭉쭉 줄이 들어간 느낌으로 계절금이 들어온 아이를 가지고 이렇게 번식을 해서 올가을에 처음 출하가 된 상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게 가격은 이제 처음 출하되기도 했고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24,000원인데 데렌 올리버는 이건 이제 목대가 길잖아요. 그리고 딱 봐도 빛 엄청 좋아하게 생겼죠. 근데 물 들어 놓으면은 요 데렌 올리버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저는 이제 얘는 계절금이니까 색감이 더 맑은 지금 여기 물 들어가고 있죠. 맑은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 텐데, 제가 예전에 데렌 올리버 철화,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계절 금철하고 저는 그냥 일반 데렌 올리버만 키워봤었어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게 바로 데렌 올리버 철화예요. 그냥 일반 철화인데 요거에서 계절금이 온 거예요. 그래서 금이 있다 없다 이렇게 보이시죠? 줄로 쭉쭉쭉 들어간 느낌, 그리고 살짝씩 이렇게 펄감 있는 느낌. 요게 바로 이제 계절금인데 요게 블루 서프라이즈 금처럼 한여름에 좀 더울 때는 사라졌다가 이렇게 쌀쌀하고 시원하고 다육이 완벽한 계절이 올 때는 또 들어왔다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는데 대신 색감이 훨씬 요거보다 더 맑고 예쁘게 이렇게 들 거예요. 제가 데렌 올리버를 요 철화를 판매하고서 너무 아쉬웠었어요. 이게 수형은 이렇게 난해한데 여기다 화산석 가운데 탁 놓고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맨날 맨날 쳐다봤던 아이였거든요. 근데 요거는 지금 저한테 없어 사진으로만 있는 아이인데 요렇게 그래서 요거 하나 저도 예쁘게 높은 롱분에 대신 좁고, 그리고 이왕이면 약간 쭈구리분 같은 거 있잖아요. 롱분인데 쭈구리분 약간 야생화 느낌 나는 그런 화분에 심어놓으면 요 수형이 멋스러워가지고 아주 예쁘게 그렇게 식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이에다 탁 이렇게 돌 하나 받치고요. 요렇게 해서 심어놓으면은 예쁘겠죠. 그래서 요거는 데렌 올리버 계절 금철하고 가격은 24,000원이에요. 사이즈는 요것도 마찬가지 7.5cm 화분 속에 들어있어서 심으실 때 입구가 한 7, 8cm 정도에다가 작게 짜붓하게 심으시는 게 더, 여기 왜냐면 키로 크는 다육이니까. 근데 이제 키핑장이나 환경 좋으신 분들은 뭐 이제 본인들이 원하는 사이즈에서 이제 키우실 수 있지만 환경에 따라서 화분 사이즈나 흙 양으로 조절을 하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준비한 다육들은 이제 다 보여드려 봤거든요. 이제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다육 있으시면은 상단에 있는 모래요정 번호로 주문 문자 넣어주시고요. 저는 또 이제 또 다른 영상 준비해서 또 찾아뵐게요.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편안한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래요정 최고!